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? 지금까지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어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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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찰입니다.
덕수궁에서 현상수배범을.
네? 덕수궁이요?
네.
네, 알겠습니다. 지금 덕수궁으로 출발하세요.
네.
아, 어딨지?
완전 깨끗하다. 여기도 엄청 깨끗하네. 이런 건 누가 하는 거지?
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런 건 문화재 돌봄이 한다고요. 문화재 돌봄은 문화재 상태 모니터링, 재난 발생 시 긴급조사 및 신속 복구, 문화재의 훼손이 있을 경우 신속하게 복구, 관람 환경 청결을 위한 일상관리와 미디어 파사드라는 문화재를 꾸며주는 일도 한답니다.
진짜 짱이죠. 근데 누구세요?
아, 죄송합니다.
저기요. 네. 안 닮았네. 점도 세 개도 없고. 나 지금 잡고 있으니까 본부에 연락해. 알지?
응?
어? 저기요. 아, 맞는 것 같은데 점이. 야, 딱 세 개 맞는데? 저 범인 아니야!
지금 잡고 있대요. 네? 아니, 그걸 왜 지금 말해요? 아, 죄송해요. 맞지? 아니요, 범인 창덕궁에 있대요.
저 범인 아니라니까요.
얘는 그냥 청량한 시민이에요.